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곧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oughs> 우리가 어저께 어, 네 개의 누가 라고 하는 그 의문문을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이 우리의 구원을 어, 완전하게 이제 완성시키실 것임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신을 했죠. 그 어떤 세력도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멘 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일단락이 된 거예요. 어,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일단락이 됐습니다. 그렇게 이제 정리하고 이제 끝나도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 이제 그 복음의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좀 궁금하다고나 할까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그게 뭐냐면, 유대인은 그러면 이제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의미는 뭐냐? 왜냐하면 아, 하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끊을 수 없다고 그랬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일찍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신 것 아니었느냐라고 이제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뭐 바울 당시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나 많은 유대인들이 도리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버림받은 것이냐? 어, 하나님의 사랑이 그러면 뭐 끊어진 것 아니냐? 혹시 뭐 그들은 그냥 들러리였던 것이냐? 지난주에 어떤 집사님이 대본에 물어보더라고요. 그럼 유대인의 의미는 뭐 들러리 정도였었던 것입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만약에 정말 그렇게 버림받은 게 맞다면, 들러리였던 것이 맞다면, 그러면 실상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것 아니겠느냐. 그러면 이제 그게 어떤 사태까지, 어떤 것으로까지 연결돼 버리냐면, 우리한테도 똑같이 적용돼 버릴 수 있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유대인을 향한 이스라엘을 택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끊어진 것처럼 보이는 이 마당에, 아니 우리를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신다고 말씀은 하셨지만 그러나 언제든지 이거 뭐 돌변해버리는 이제 그러한 모습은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이 이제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정말 생각해 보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바울 사도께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죠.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자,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택하신 하나님의 선택이 자, 무위로 돌아간 거냐, 그냥 의미가 없었던 거냐라고 할 때에 사도 바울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니라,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유대인들이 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여전히 있는 것이냐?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어, 예수님을 안 믿고 어, 반대하고 핍박을 했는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받는 선택받은 백성인 거냐? 다른 말로는 그럼 구원받은 거냐? 어? 라고 할 때 바울 사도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 그것도 아니다. 그것도 아니다. 이거 이미 진작에 이제 로마서 이 장 말씀에서 한번 이야기된 바죠. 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울 사도께서도 유대인들 향해서 복음을 전했지, 만약에 여전히 사랑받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도 반대하는데도 구원을 받는다면, 아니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도 구원받는다면, 그죠?
그러니까 아니에요. 어, 그렇지도 않아요. 그러면 뭐냐? 아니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에 궁금하죠, 우리도. 어, 이상하다. 그러면 의미가 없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렇다고 또 여전히 사랑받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도 아니고, 그럼 뭐냐 할 때 어, 사도 바울께서는 이렇게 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육 절 하반절에 다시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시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언뜻 보기에는 어, 혈통을 따라서 그 민족적인 어, 그런 단위로서 이스라엘이 어, 선택을 받은 것으로 보여요. 구약에서 보면 그렇게 선택받았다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뭐냐면, 그 혈통을 따라서 그 민족 단위의 이스라엘이 그 선택받았다라고 할 때는 구약에서 일종의 그릇으로서 선택받은 거예요. 그릇이다. 그런데 이제 그 그릇에는 일종의 이제 예를 들면 뭐 그물을 이제 바다에서 던져서 고기를 끌어올리면 물고기가 다 이제 올라오라고 이제 그물을 던지는 거지만, 그러나 물고기 말고 막 온갖 것들이 다 그 걸려 올라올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무슨 불가사리도 올라올 수 있고 성게도 올라올 수 있고 무슨 고무 신발도 장화도 올라올 수 있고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런 것들은 다 걸러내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그물 안에 담겨 있지만 사실은 이건 물고기가 아니에요. 원하는 바가 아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혈통을 따라서 그 민족적인 단위로서 이스라엘을 그릇처럼 그물처럼 그렇게 선택받은 백성이다 그렇게 하셨지만, 그러나 사실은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진짜 선택받은 이스라엘이 있고, 그리고 겉으로는 선택받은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선택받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바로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뜻이에요. 자, 정말 그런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칠 절 이하에 보면 이제 바울 사도께서 그 같은 예를 몇 가지를 들고 있어요. 자, 먼저 어떤 예를 드시냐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으로서 또 이스라엘의 그 혈통적인 조상으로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복을 주셨죠. 아브라함의 씨에게서 어, 난 자가 정말 그 복받은 민족으로서 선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씨면 다 그렇게 복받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나타나는 거냐라고 할 때 그렇지 않죠. 오직 누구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려져요? 이삭만 불려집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만 있었느냐? 아니, 그렇지 않아요. 이스마엘이 있었죠. 오히려 이스마엘이 장자였어요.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삭 다음에도 후처인 그두라를 통해서 여섯 명의 아들이 더 태어나요. 그 일곱 명의 아들과 그들의 후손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오직 이삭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자, 봐라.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핏줄인데 다. 그러나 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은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혈통을 따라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그래서 어 정말 다 어 자동적으로 그렇게 돼 있는 형태는 아닌 것이고, 약속을 따라서 된 자가 바로 정말 이스라엘이다. 어, 한번 더 봅시다. 자, 심지어는 이제 이삭의 아들 이하를 또 한번 하는 거예요. 자, 십칠 절 이하, 어, 이 십 절 이하를 보면 이제 이삭의 아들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 리브가를 통해서 이삭이, 이삭은 이제 아브라함의 씨로서 약속의 자녀니까. 그럼 이삭에게서 자, 태어난 자가 다 그러면 이스라엘인 거냐라고 할 때 그것도 아니죠. 어, 이삭에게서 리브가를 통해서 쌍둥이 아들이 주어집니다. 우리 잘 알다시피 누가 누구예요? 에서하고 야곱입니다. 그러면 다 아브라함의 핏줄이요, 게다가 이삭의 핏줄인데, 그러나 그들이 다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은 아닌 것이고, 뭐예요? 에서는 버려지고 그리고 야곱이 택하여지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야곱을 선택하시는 그 안에서 야곱만이, 야곱의 자손만이 이제 이스라엘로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어떤 혈통, 어떤, 어떤 민족적인 단위로서의 어떤 이스라엘, 그것이 정말 다 진짜 이스라엘인 것은 아닌 것이다예요. 아까 제가 그릇 비유, 그릇에 담긴 여러 것 중에서 빼고 진짜 담겨 있는 것, 그물 비유를 말씀드린 것을 생각해 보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혈통을 따라서 지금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유대인이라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다 진짜 이스라엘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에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누가 그러면 참 이스라엘이냐? 라고 할 때 우리가 예수님, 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서 바로 영적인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은 교회, 우리의 이제 믿음의 조상으로서 서 있는 것은 분명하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진정한 참 이스라엘인 것이고, 이스라엘 중에서도 참 이스라엘은 누구겠어요? 바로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참 이스라엘로서 그렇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서 그것이 바로 참 선택받은 민족인 것입니다. 아직은 유대인 사람 중에서, 유대인 중에서 소수만이 믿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로 그들이 남은 자라고 일컬어져. 이십칠 절 보면 남은 자라고 불려지면서 바로 그 남은 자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은 참 이스라엘인 것이다. 그러면 이제 바울의 마음 가운데 불타오르는 건 뭐예요? 바로 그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정말 예수님 믿는 참 이스라엘, 그 남은 자로서의 진짜 이스라엘이 더 많아지기를, 정말 더 풍성하게 세워지기를 바라는 것이 이제 바울의 마음이겠죠.
오늘 이제 그러한 이제 바울 사도의 어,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마음 가운데 적용을 하면서 어, 그렇게 오늘도 우리가 이 바울 사도와 같은 애타는 마음으로 어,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지기를 바라는 우리의 심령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심지어 그래서 어떻게까지 이야기해요? 정말 나에게 큰 고통이 있다. 정말 큰 고통이 있다. 일 절 말씀 보면 큰 근심이 있다. 어, 지금 이 나의 형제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진짜 끊어지고 싶다는 얘기는 아니죠. 근데 정말 그 정도의 마음으로서 내 민족이 정말 나의 친척과 골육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지금 토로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이것이 우리의 마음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었어요. 너무나 감사해요. 끊어지지 않는 사람 가운데 내가 있음이 너무나 감사해요. 그런데 그것으로 그치면 안 되겠죠. 바울의 마음과도, 마음, 마음과도 같이 한 걸음 더 나가야 돼요. 아직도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애통해야 되는 것이고, 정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선택된 백성들이, 약속의 자녀들이, 구원받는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우리도 정말 간절하게 사모하고 바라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마음을 품고 우리만 사랑받는 자녀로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이 널리 정말 알려지고 전파돼서 그거 가운데서도 택하신 바 약속의 자녀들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정말 그런 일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